여러분은 혹시 은퇴하고 나서 매달 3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생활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더 나아가서 그 300만 원을 매달 안정적으로 손에 쥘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미리 알고 계시는 분은 얼마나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막연한 불안감만 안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도 언젠가 은퇴하겠지, 그때쯤이면 돈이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늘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을 겁니다. 실제로도 우리 사회를 보면 은퇴 후의 삶에 대해 막연한 기대를 하거나 혹은 그저 불안해하기만 할 뿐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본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막연한 불안감에만 사로잡혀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그런 고민들을 이제는 현실적인 행동 계획으로 바꿔줄 수 있는 실마리를 제시해 드릴 겁니다. 복잡하게만 느껴지던 재테크의 숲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가 명확한 이정표를 제시해 드릴 테니까요. 은퇴 후에도 매달 300만 원이라는 안정적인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이고 검증된 세 가지 재테크 전략을 지금부터 함께 깊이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의 막연했던 미래에 구체적인 희망을 그려넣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월 300만 원이라는 목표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왜 하필 300만 원일까요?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턱없이 부족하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여유롭게 들릴 수도 있는 금액이겠죠. 하지만 우리 사회의 평균적인 물가 수준과 은퇴 후의 지출 패턴을 고려해 볼 때 월 300만 원은 넉넉하진 않아도 품위 있는 노후를 보내기 위한 현실적인 마지노선으로 많이 언급됩니다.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은 물론이고 가끔은 친구들과 만나 차 한 잔을 나누고 소소한 취미 생활을 즐기며 예상치 못한 경조사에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여유를 제공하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나 여러 연구기관의 보고서들을 살펴보면 우리 은퇴자분들이 느끼는 적정 생활비 수준이 대략 이 정도 선에서 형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에 따라 지출 규모는 천차만별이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 300만 원이라는 숫자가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현실적인 기준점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퇴직 후에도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원치 않는 일을 계속하거나 혹은 자녀들에게 의지해야 하는 상황을 피하고 싶다면 이 300만 원이라는 목표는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중요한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어야지 하는 생각만으로는 성공적인 재테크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가 목적지 없이 떠다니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정확한 목표를 세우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제시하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줄 겁니다.
은퇴 후 매달 300만 원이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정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노후를 위한 재테크 계획에 뚜렷한 나침반을 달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그 나침반을 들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세 가지 실질적인 전략들을 하나씩 탐색해 볼 시간입니다. 네, 맞습니다. 은퇴 후 매달 300만 원이라는 든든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여정, 그 첫 번째 나침반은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의 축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축을 배당주나 리츠 투자를 활용하여 구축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배당주라는 건 기업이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정기적으로 나누어주는 주식을 말하고요. 리츠는 여러 투자자들의 자금을 모아 부동산에 투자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임대 수익 등을 배당 형태로 돌려주는 간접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이 전략이 지닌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일 겁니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꼬박꼬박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기쁨, 상상만 해도 든든하지 않으신가요? 특히 물가가 계속 오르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배당금이 인플레이션에 맞춰 상향 조정될 가능성도 있어서 자산 가치를 지키는데도 꽤나 효과적인 방패막이가 되어줄 수 있죠. 하지만 물론 모든 투자가 그렇듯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늘 변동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업의 실적이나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 배당금이 줄어들거나 주가가 하락할 위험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배당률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덜컥 투자하기보다는 기업의 재무 건전성이나 성장 가능성, 그리고 부동산의 입지나 수익성 등을 꼼꼼히 따져보는 신중함이 필요하겠죠. 실제로 익명의 투자자 A씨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A씨는 은퇴를 10년 앞두고 꾸준히 우량 배당주와 안정적인 상업용 리츠에 분산 투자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복리의 마법을 통해 자산을 불려나갔죠. 은퇴 시점이 되자 A씨의 포트폴리오에서는 매달 약 100만 원에 가까운 배당 수익이 발생했고 이는 300만 원 목표 달성을 위한 든든한 초석이 되어주었습니다. 이처럼 배당주와 리츠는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도 매달 일정한 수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꿈꾸는 경제적 자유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게 해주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노동소득의 연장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해 볼 차례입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활용하여 소규모 부업이나 온라인 창업을 통해 추가 소득을 창출하는 전략인데요. 흔히 말하는 재취업과는 조금 다른 결을 가집니다. 바로 자율성과 경험 활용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 오랜 직장 생활을 통해 쌓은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온라인 컨설팅을 제공하거나 특정 분야에 대한 노하우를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풀어내어 수익을 얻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평소 즐기던 취미를 살려 수공예품을 만들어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하거나 외국어 실력을 활용해 온라인 클래스를 운영하는 것도 좋은 예시가 될 수 있겠죠. 중요한 건 내가 즐겁게 할 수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익명의 B씨의 경험을 통해 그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B씨는 IT 분야에서 30년간 일하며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은퇴 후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자신의 지식을 나누는 것에 만족했지만 점차 구독자가 늘어나고 광고 수익이 발생하면서 이제는 매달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의 수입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B씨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자신이 가진 지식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보람을 느낀다고 하죠. 이처럼 스마트한 부업이나 창업은 은퇴 후에도 사회와 연결되어 활력 있는 삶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필요한 생활비를 보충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열정을 자산 삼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은퇴 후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경제적인 안정까지 도모할 수 있는 멋진 길이 아닐까요? 이 두 가지 전략만으로도 벌써 든든한 노후가 그려지는 듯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전략, 즉 배당주나 리츠를 통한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살린 스마트한 부업이나 창업은 은퇴 후 삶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해 우리 자산을 한 단계 더 키우고 더욱 견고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죠. 바로 부동산 임대 수익을 활용하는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 하면 왠지 모르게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잘만 활용하면 은퇴 후 매달 300만 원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데 아주 강력한 지렛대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기본적으로 내가 소유한 부동산에서 매월 꾸준히 임대료를 받아 안정적인 수입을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요. 꼭 거대한 빌딩을 소유해야만 가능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처럼 주거용 부동산은 물론 작은 상가나 물류창고 같은 상업용 부동산까지 종류도 참 다양하죠. 맨 처음 목돈이 얼마나 필요한지가 중요하겠지만 자신의 상황에 맞는 규모를 선택하고 현명하게 접근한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이때 대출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무리한 대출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지만 낮은 금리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곳에 투자한다면 대출은 오히려 자산 증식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지렛대처럼 말이죠. 다만 금리 변동성이나 상환 계획을 꼼꼼히 따져보는 신중함이 필요하겠죠. 어떤 부동산이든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들 하죠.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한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역세권이나 대학가 혹은 산업단지 인근처럼 유동인구가 많고 임대 수요가 꾸준한 곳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주변 개발 계획이나 교통 호재 같은 미래 가치도 함께 고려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부동산 임대 사업에도 물론 위험은 존재합니다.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공실 위험일 텐데요. 세입자가 없으면 임대 수익은커녕 관리비만 나가게 되니 여간 골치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선 앞서 말한 좋은 입지 선정은 물론 주변 시세에 맞는 적정한 임대료 책정, 그리고 깔끔한 시설 관리와 적극적인 임차인 유치 노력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전문 관리업체를 이용하는 방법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부동산 임대 수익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꾸준히 창출한다는 점입니다. 매달 통장에 일정하게 돈이 들어오는 기쁨은 겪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죠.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부동산 자체의 가치가 상승하여 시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물가 상승에 대한 헤지 효과도 누릴 수 있고요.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높은 초기 자본은 물론 건물을 관리하고 세입자와 소통하는 데 드는 시간과 노력이 만만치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나 금리 인상 같은 외부 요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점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입니다. 신중한 접근과 장기적인 안목이 필수적이라는 이야기죠. 결국 부동산 임대 수익은 큰 기회를 제공하지만 그만큼 철저한 준비와 깊이 있는 분석이 요구되는 전략입니다. 무작정 뛰어들기보다는 자신의 자금 상황과 위험 감수 능력, 그리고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임대 수익은 분명 매력적인 재테크 수단임에는 틀림없지만 앞서 자세히 살펴보았듯이 단순히 높은 수익률만을 좇기보다는 신중한 계획과 더불어 철저한 관리가 반드시 동반되어야만 그 기대했던 결실을 온전히 거둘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정성껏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어야 좋은 열매를 맺듯이 충분한 준비 없이 막연한 기대감만으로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있게 탐구했던 세 가지 재테크 전략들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한 투자를 통해 자산을 차곡차곡 불려나가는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이 오랜 시간 쌓아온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활용하여 새로운 형태의 수입원을 창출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까지 이야기 나눈 부동산 임대 수익을 통한 자산 증식까지 각기 다른 특성과 장단점을 가진 이 세 가지 전략들은 여러분의 은퇴 후 월 300만 원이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더할 나위 없는 든든한 지렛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물론 이 세 가지 전략 모두를 동시에 완벽하게 실행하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세 가지 방법이 서로 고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상호 보완하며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펀드 같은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어 그 일부를 은퇴 후 시작할 경험 활용 사업의 소중한 종잣돈으로 삼을 수도 있고요. 혹은 부동산 임대 수익으로 매달 들어오는 고정적인 생활비를 충당하며 다른 투자의 리스크를 좀 더 여유롭게 관리하는 지혜로운 방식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조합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그저 막연히 언젠가는 되겠지 하는 희망적인 기대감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현실적인 전략을 치밀하게 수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세운 전략을 단 한 번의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며 끈기 있게 실행해 나가는 꾸준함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은퇴 후의 삶을 그저 막연한 미래로 여기거나 심지어는 운에 맡기곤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은퇴 후 매달 300만 원이라는 안정적인 생활비는 결코 운의 영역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얼마나 철저하고 현명하게 계획하고 실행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자신의 현재 자산 상황은 어떤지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사회생활을 통해 얻은 특별한 기술이나 경험은 무엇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며 어느 정도의 재정적 위험을 감수할 수 있을지에 대해 냉정하게 평가해보는 것이 바로 이 여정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 이어서는 오늘 저희가 제시해드린 세 가지 핵심 전략 중에서 여러분의 상황과 성향에 가장 잘 맞는 조합을 찾아보고 그 어떤 것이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라도 좋으니 과감하게 첫 발을 내딛는 용기를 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시작하는 작은 변화의 씨앗들이 모여 훗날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막연한 불안감에 갇힌 미래가 아니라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적인 정보만을 전달해드린 것에 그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히려 이 시간들이 여러분의 자유롭고 존엄한 노후를 위한 삶의 큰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 작은 영감이자 긍정적인 자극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결국 노후 준비는 단순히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매달 300만 원이라는 숫자는 그저 하나의 현실적인 기준점이 될 뿐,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 돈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진정으로 꿈꾸는 삶을 자유롭게 영위할 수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일 겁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활기차고 열정적이며 자신만의 의미 있는 시간을 충만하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결코 늦지 않았으니 용기를 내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탐구한 전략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맞춤형 노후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흔들림 없는 꾸준한 노력이 반드시 희망찬 빛으로 가득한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 것이라고 저희는 굳게 믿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